자, 다시 테란전. 아, 참고로 저는 투혼을 밴해가지고 이제 투혼이 안 걸려요. 참고하세요, 여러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23렉 가겠습니다. 23렉. 완전 진짜 딱 초보용 아다리 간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게이트 짓고 가스 짓고 코어 서치. 이번에는 안 틀려야지. 아까 나 build 틀려가지고 씨. 코어 짓고 정찰 보내고 지금 나오는 걸로 pylon 자리에 서 있으세요. 딱 서서 이제 딱 기다렸다가 100원 되면 딱 짓고 가스통에 하나 넣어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들어가겠지. 오케이. 자, 요거 나오기 전에 이렇게 하나씩 집어넣어주고 요렇게 딱 집어넣으면은 초반에 딱 필요한 양의 가스만 먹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2분 20초쯤에 도착했으니까 여기나 여기죠. 아, 그래요? 그럼 여기겠네. 오케이. 여기만 갔다가 바로 11시로 들립시다. Dragoon 하나 찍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이 command 자리까지 확실하게 봐주고 11시로 가고, 23렉이니까 여기서 업그레이드 조금 일찍 하는 척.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오케이. 자, Dragoon 2개 찍고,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이건 팩더블 벙커가 지어지고 있죠. 팩더블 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뭐 벙커를 지어도 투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400원에 모여서 nexus를 지을 수 있다는 게 확실하다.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dragoon을 띄워줍니다. 그리고 pylon 하나 지어주고, FD를 약간 배제하겠다 싶으면 이렇게 probe, 초반 push가 아닐 것 같은 경우에 probe 하나 더 찍고 3분 50초쯤에 command 확인. 자, 여기서 robotics로 이쪽 길을 하나 막아주고, 자, 입구 막아주고, probe 찍고, 언덕에 4분 50초가 되기 전에 내 dragoon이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Dragoon 이거 빨리 찍어야 돼요. 그리고 이게 조금이라도 늦으면은 나중에 dragoon 뽑을 때 2gate에서 뽑을 때 아다리가 안 좋습니다. 29에 2gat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요거 완성 좀 기다리시다가 650p 넘을 때, 그때가 언제냐면 이거 30으로 바뀌고 조금 있다가 이렇게 8마리 지금 딱 보내면은 이제 650이 넘어가고 있죠. 그리고 옵저버 자리 하나 놔두고 dragoon 미리 하나 찍어놓고, 그리고
Upgrade complete.
pylon 찍고 probe 두 개를 한꺼번에, 저는 한꺼번에 두 개를 다닥 찍고 observatory 딱 요 아다리로 하고 있고, probe 두 개 찍고 이렇게 빨리빨리 붙여주고, 그리고 딱 250원 될 때 이렇게 두 개 찍어주고 probe도 찍어주고 옵저버 찍고, 옵저버 딱 자동이죠. 이때 딱 찍히거든요. nexus 자리에 probe, 그리고 pylon도 저는 미리미리 하나 더 뚫어주고 probe 두 개, 옵저버 하나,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dragoon 두 개. 자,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이제 러시 경로죠. 러시 경로 쪽으로 보내주고 정면에 dragoon, 그리고 러시 경로를 observer가 딱 찍는 순간부터 dropship 수비 배치 3마리 4마리 정도.
Nexus 짓고 pylon. 자, 여기서 이렇게. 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큰일 날 뻔했다. 구석으로 딱 가면은 딱 되겠죠, 이거는. 구석을 찍어야 됩니다, 대신에. 셔틀 찍고 dragoon은 10마리. Robotics support bay. 그리고 이 친구 armory가 있는지 뭐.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미친놈인가요, 진짜로? 이건 안 봐도 starport죠? 와, 개또라이네. Turret을 뭐 또라이처럼 지었어요, 진짜로. Reaver부터 찍고 여기에 4마리 올리고 4마리 여기, 2마리 여기. 아시겠죠? 그러면은 진짜 심리전 인정합니다.
Additional pylon.
그러면 저 질게요, 그냥. 진짜 real. 에이, 속업해야 돼요, 다음 가스로는. 그건 심리전 인정이죠, 그거는. 2마리 막아놓고 4마리에 probe 하나 붙이고. 뭐야. Dragoon 또 찍으면서 가스 4게이트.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빨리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속업 찍어. 오케이. 자, 요걸로 이제 최소한의 정보를 얻습니다. 상대가 일꾼을 찍는지 또 command를 추가로 지었는지 요런 거를 이제 알 수가 있죠. 자, two Reaver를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찍어주시고요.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찍어주시고 포지. 자, command 보이죠? 여기로 살짝 옮겨놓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아, 잠깐만. 오케이. 자, 가스 캐면서 zealot네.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아, 존나 아다리 나가네. 이게 한번 아다리가 뭔가 꼬이면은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게 셔틀이 찍힐 때까지만 zealot 생산이 시작되면 되거든요.
Additional pylons.
그러니까 셔틀 딱 찍을 때 zealot이 생산되기 시작하면 돼요. 자, 아둔. 지금 이제 시작돼야겠죠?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한 이 정도 probe 찍으면 돼요. 이 정도 찍으면 되고, pylon으로 감싸고, 자, 9분 넘어갈 때 무조건 포토 지으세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포토 지으시고, 자, 원래는 이제 셔틀로 제가 견제를 갔죠, 이거. 네, 이번엔 안 갑니다.
My life for Aiur.
셔틀을 계속 모을 거예요. 여기다 옵저버 하나 찍고.
직선이 안녕하세요. 발업도 찍어주고요.
Upgrade complete.
이제 병력만 찍으면서 그냥 셔틀만 모으세요. 그냥 셔틀만. 멀티는 하러 다니고 태워놓고, 태워놓긴 태워놔야겠죠. 병력 계속 찍으세요. 뭐 옵저버 속업도 해주고, 템카는 조금만 있다가, 이거는 이제 probe를 옮겨놓는 작업입니다. 멀티를 지금 펴는 게 아니고. 지금 지어놓을게요, 미리. 뭐야, 일꾼이 저기 가고 있다고? 멀티를 좀 빨리 먹나 보다. 여기도 포토 짓고, 이제 포토 위치 마음에 안 드네요. 집어넣고, 자, 계속 이렇게 셔틀을 모아요. 이렇게 셔틀 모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pylon도 많이 뚫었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셔틀 계속 모아요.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셔틀 모은 거를 이제 그냥 저쪽에 안에 떨굴지, 아니면은 정면으로 그냥 러쉬를 가는데 쓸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러쉬 가는데 써볼게요. 자, 이제 200이죠? 여기로 뚫을 겁니다.
Upgrade complete.
200 정도 되니까 이제 뚫을 거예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병력 모아서 셔틀이 굉장히 많죠. 이제 또 모읍니다, 셔틀. 잠깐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잠깐만. 아, 이거 리버 너무 쉽게 죽었고요. 네, 갖다 놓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제 Templar 찍고 투로보를 하시거나 뭐 투로보를 할까? 로보틱스 2개 지어도 돼요. 이게 좀 그 뭐야 답답하면, 그러니까 막 그 뭐야 뭐라 그래야 되나, 셔틀도 찍어야 되고 막 옵저버도 찍어야 되는 상황이 많거든요. 이거는 이쪽으로 안 옮겨졌죠? 옮겨주세요. 이랑 셔틀이랑 계속 찍어. 번갈아서 찍어요. 번갈아서. 그리고 어차피 Arbiter를 나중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Stargate 병력도 있어야 됩니다. 아, 이게 아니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뭐야, 찍어야겠는데? 다 죽었는데?
We are under attack. My life for Aiur. You've not enough minerals.
Arbiter. 또 뚫으러 갈게요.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리고 저 High Templar는 셔틀에 태워가시기보다는 예, 그냥 걸어가세요. Arbiter 찍고 셔틀 2개, 옵저버도 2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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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여기 정리됐으니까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Nexus 지우로 보냅시다.
Not enough minerals.
Hold, hold. 좋아, 쏴, 쏴, 쏴. 자, 이제 빼고
My life for Aiur.
태우고.
여기 이제 갈게요. nexus 짓고, nexus 짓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내려, 내려, 내려. 아주 셔틀 좋아요. 아주, 아주 셔틀이 좋습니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1번, 2번으로 command 점사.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Arbiter 업그레이드, 공업도 하고, 뭐야, 그 Arbiter mana up도 하세요. 자, Arbiter 또 찍어, 또 찍어. 이런 피 없는 Arbiter, 이거 셔틀을 버리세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여기서는 이제 이 멀티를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멀티를 지키는 게 중요해요. 내가 상대 멀티를 부실 필요가 없어요. 이미 여기 인프라가 내가 자원 먹을 그 상황이 조성되면 그냥 난 이긴 거야.
We are under attack.
그냥 침착하게 포토 박으면 됩니다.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포만 박히면 이겨 어차피. 자, 셔틀을 또 찍어주고 붙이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자, 그리고 이게 만약에 손에 여유가 된다. 그럼 Arbiter랑 해가지고 mine 이렇게 지우면은 그냥 싹 지워집니다. 이거 Arbiter랑 같이 가면. Mine이 없다. 그러면 그냥 가세요.
걸어서 가세요. 걸어서 하이템플러는. 아, 콘 한 방만. 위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위기. 잠깐만. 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니지? 아니, 이거를 지면 레전드죠?
We are under attack.
여기는 바로 버려. 근데 인프라가 제가 상황이 좋거든요?
We are under attack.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병력을 어느 정도 확보해가지고 이렇게 이 상대 병력과 내 병력의 내 본진의 중앙 쪽으로 갑니다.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중앙을 빨리 끊어야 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그리고 양옆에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제발.
My life for Aiur.
어? 잠깐만. 아니지?
My life for Aiur.
아우, Psionic Storm.
My life for Aiur.
Nice. Nice. <laugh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멀티 먹어도 소용없쥬. 견제당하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셔틀도 찍고 아비터 찍고. 자, 이게 그래도 제가 인프라가 좋았기 때문에 이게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도 살아남는 상황인 거죠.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재활용, 방어. 다음에 투 셔틀 나왔을 때 가면은 웬만하면은 이길 것 같습니다. 멀티를 먹자. 자, 셔틀 나왔고요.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자, 셔틀은 언제나 zealot만, 예, zealot만. 왜냐? Zealot High Templar를 만약에 여기 이제 한다. 컨트롤 안 될 거예요, 이거. 컨 어렵습니다. High Templar 내려서 하는 거. 할 수 있으면 하세요. 그게 제일 좋으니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막아보던가. High Templar는 그냥 아무거나 실었는데 탄 거예요, 이거. 내가 실으려고 실은 게 아니고. 자, 여기서 내가 미친놈이면은 본진 공격하겠죠? 근데 여기 공격하면 됩니다. 미친놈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자, 미친놈이었다? 그럼 본진으로 갔겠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Storm이 없네요. Storm이 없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옵이 두 개씩 나옵니다. Arbiter도 찍고 리콜업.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셔틀을 two 셔틀로 원래 이제 속업 셔틀로 견제를 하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했느냐, 그냥 셔틀을 계속 모은 거죠. 모아가지고 원래 이 두 셔틀이 가가지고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이런 거 테러를 하는데, 혹시 막 여기 탱크 모드도 하고 벙커도 받고 이런 테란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테란을 상대로는 그냥 이렇게 모으면 됩니다. 모으고 테크도 아비터 가실 분은 가고, 저는 이제 좀 늦게 간 거고, 그냥 200을 이렇게 셔틀이랑 같이 채우는 거죠. 이것도 이제 계속 찍어가지고 요거 잠깐 쉬었는데 4개 정도 셔틀이 있습니다. 200 채웠을 때. 그때 그냥 내렸는데, 만약에 리버 안 터졌으면 더 좋았을 텐데 리버까지 터져가지고, 리버 터져서 좀 약했어. 리버 있으면 진짜 센데. 이렇게 깨서 그냥 후반 가는 거. 약간 다른 유형이죠. 근데 견제 가는 게 가서 성공시키는 게 더 좋긴 해요. 근데 성공 못하면은 차라리 이게 낫지. 오케이, 여기까지.